함께 찬송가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찬송하시겠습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아멘. 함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디모데후서 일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런 이유로 나는 그대를 일깨워서 그대가 나의 안수로 말미암아 그대 속에 간직하고 있는 하나님의 은사에 다시 불을 붙이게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비겁함의 영을 주신 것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영을 주셨습니다. 아멘. 오늘 다시 불타오르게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어, 불을 생각해 보니까 저는 그 캠핑이 떠오르더라고요. 캠핑 혹시 다녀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 저는 원래는 캠핑을 그렇게 많이 다니지 않았었는데 요즘에 글램핑장이라고 이렇게 텐트도 다 준비되어 있고, 어, 음식도 심지어 다 준비되어 있는 그런, 어, 요즘엔 그런 공간이 좀 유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내랑 같이 갔었는데 어, 그 중에서 가장 좋았던 시간이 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불을 딱 피워놓고, 모닥불을 피워놓고 타닥타닥 장작 타는 소리를 들으면서 이 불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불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멍 때린다고 하죠. <laughs> 이렇게 불멍이라고 <laughs> 하더라고요. 그래서 멍을 이렇게 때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이 좀 사라지는 것 같아요. 이 생각 저 생각 복잡한 생각들이 많은데 그 생각들이 좀 사라지는 것 같은 좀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전에 제가 그 선교를 갔을 때에도 인도에서 이제 밤만 되면 그 인도 아이들은 그 마당에다가 모닥불을 이렇게 피웠었어요. 그리고 그 앞에서 막 찬양을 했던 그런 기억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모닥불 피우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수련회 때도 캠프파이어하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하고요. 그런데 어, 이 모닥불에는 계속 이 장작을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캠프, 캠핑장에 여기 가도 어, 장작을 일정량을 줍니다. 그리고 그 장작을 하나씩 넣는데 장작이 다 떨어지면 더 이상 넣을 수가 없죠. 돈을 주고 추가를 <laughs> 해야 합니다. 어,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은 이게 다 요렇게 변해버리죠. 불이 다 꺼지고 까만 재만 남게 됩니다. 오늘 사실 이 디모데 후서에 그 나오는 바울의 편지를 살펴보면 디모데의 모습이 마치 이 불이 다 타버리고 까만 재만 남은 그러한 장작과 같은 모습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디모데후서를 좀 살펴보면요. 디모데후서는 바울의 마지막 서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치 유언과도 같은 어, 편지라고 할 수 있죠. 어, 차가운 로마 감옥에서 그곳에서 썼던 편지. 어, 그곳에서 바울은 어, 자신의 영적인 아들로 삼고 있던 디모데에게 편지를 합니다. 당시 상황을 보면요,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네로 황제가 이 박해하는 것이 이제 절정에 치달았고, 바울은, 바울의 주변 사람들은 하나둘 이제 바울을 떠나갑니다. 일 장 십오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대도 알다시피 아시아에 있는 사람이 모두 나를 버렸습니다. 그들 가운데는 부겔로와 허모게네가 들어있습니다. 또 사 장 십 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해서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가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가고, 디도는 달마디아로 가고. 어, 이 박해 때문인지 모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버리고 신앙을 버리기도 합니다. 배신을 합니다. 어, 믿었던 동역자들의 배신, 절망적인 상황이죠. 그리고 더 이상 이 감옥에서 나갈 길은 보이지 않습니다. 점점 처형 날은 다가오죠. 그리고 추위는 이제 감옥의 추위는 이제 뼛속까지 파고듭니다. 이 모든 이 절망적 상황, 그 상황이 바울 앞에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 자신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젊은 디모데를 걱정합니다. 그리고 그 디모데에게 오늘 편지를 쓰는 것이죠. 오늘 중요한 권면을 다 디모데에게 하는데요. 일 장 육 절 함께 읽었는데 노란색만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대 속에 간직하고 있는 하나님의 은사에 다시 불을 붙이게 하려고 합니다. 어, 여기서 다시 불을 붙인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미 잘 불타고 있다면 다시 불을 붙인다라는 표현을 쓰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어, 이 표현 속에 이제 헬라어 원어를 살펴보면 이제 재를 해치고 꺼져가는 불씨를 다시 살려내다라는 뜻을 품고 있습니다. 이미 불이 꺼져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재까지 덮여버린 것입니다. 디모데는 두려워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이 이제 스승이었던 바울이 감옥에 갇혔고 거짓 교사들의 공격이 계속되고 그렇게 이제 주눅이 들어 있었던 디모데의 모습이었던 것이죠. 화려한 불꽃은 활활 타던 신앙의 그 불꽃은 사라지고 어, 차가운 재 속에 이제 묻혀버린 것 같은 것. 그것이 바로 이 디모데의 현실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현실을 정확히 보고 디모데의 불씨를 다시 살리기 위해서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도 어, 때로는 이 디모데가 처했던 그 상황과 같을 것 같, 같습니다. 디모데의 신앙, 그것은 뜨거웠었지만 이 현실의 박해와 동역자들의 배신, 이 모든 것이 참 어려움으로 다가왔던 것이죠. 어, 재 속에 파묻혔던 것처럼 다가왔던 것입니다. 우리도 신앙의 불씨가 불꽃이 있었지만 먹고 사는 문제가 너무 치열해서 또 때로는 이 신앙을 지키는 것조차 너무 버겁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어, 우리들의 삶에도 마음 한구석에 이렇게 모든 불씨가 꺼지고 차가운 바람이 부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는 때가 있죠. 예전에는 우리의 신앙이 불탔던 때를 돌아보면 찬양 한 소절만 불러도 눈물이 막 쏟아지고 말씀 한 구절에 막 가슴이 두근두근 뛰었는데 이제는 어쩌면 습관처럼 예배의 자리에 앉아있는 내 모습을 발견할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현실을 바라보면 어, 직장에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또 세상에서 현실을 바라보면 어, 머리가 복잡해지고 재 속에 내 모든 신앙의 불씨가 파묻혀버린 것만 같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너무 지쳤습니다. 더 이상 타오를 힘이 없습니다. 아, 이것까지는 좀, 이번 봉사까지는 좀 이렇게 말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만의 문제는 아니었고 예전에 그 사도 바울의 후계자였던 디모데조차도 겪었던 모든 신앙인들이 한 번쯤 다 겪는 그런 영적인 어, 어려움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 이 부분에서 오늘 디모, 오늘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일 장 칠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비겁함의 영을 주신 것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영을 주셨습니다. 어, 불을 붙이면서 바울은 이 불이, 이 불이 네가 타오르게 하는 그 불이 아니라 네 힘으로 붙이는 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셨던 영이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셨던 불씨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 안에 있는 이 불씨, 그것은 우리가 노력해서 우리가 의지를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선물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불씨를 다시 타오르게 하려면 내가 노력해서 어떤 것을 하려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기억하는 것입니다. 내게 어떤 은혜를 주셨지? 다시 기억하고 적었던 옛날의 그 편지들, 옛날의 일기들, 옛날의 묵상집들을 다시 꺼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들을 다시 기억하면 다시 불이 타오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은혜는, 우리의 불씨는 내가 불씨를 다시 타오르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기억할 때, 그때 돌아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불씨인 것이죠. 이 불씨는 강력한 불씨입니다. 어, 하나님은 이렇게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시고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불씨를 다시 일으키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 안에 다시 한번 신앙의 불씨가 살아날 것임을, 그것을 믿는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바울은 사장에서 이제 죽음에 다가온 것을 느끼면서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감옥의 그 추운 바람도 죽음의 그 공포도 하나님이 주신 뜨거운 불꽃, 그 불꽃을 끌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내 곁에 서셔서 나에게 힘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나를 통하여 전도의 말씀이 완전히 전파되게 하시고 모든 이방 사람이 그것을 들을 수 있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사자의 입에서 건져내셨습니다.
죽음을 앞에 두고도 바울의 불씨는 꺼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 불씨가 꺼지지 않는 이유를 주님께서 내 곁에 서셔서 나에게 힘을 주셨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불씨, 그 불씨로 어, 견딜 수 있고 버텨낼 수 있고 결국은 어, 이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믿음을 지키고 선한 싸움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곁에 계십니다. 그리고 화려하게 타오를 때만 계시지 않고 지쳐서 재 속에 파묻혀서 신음하고 있을 때도 우리 곁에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그 불씨를 다시 한번 발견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대는 말씀을 선포하십시오. 기회가 좋든지 나쁘든지 꾸준하게 힘쓰십시오. 끝까지 참고 가르치면서 책망하고 경계하고 권면하십시오. 단순히 어, 우리가 감정의 어떤 그 뜨거움으로 이것이 회복되는 것이 아닙니다. 꾸준하게 믿음의 자리를 지키며 묵묵히 살아갈 때, 어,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때 우리 안에 믿음의 불이 다시 한번 지펴질 것입니다. 불을 다시 지피는 방법, 그것은 재를 다시 걷어내고 두려움의 재를 걷어내고 바람을 불어넣는 것입니다. 그때 어, 불꽃이 다시 살아납니다. 세 가지를 함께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두려움의 재를 걷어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세상의 어떤 현실의 그 재들을, 그것을 걷어내고 어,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불씨를 살리기 위해 성령의 바람을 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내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 도와주세요. 성령의 바람을 다시 한번 불어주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묵묵히 믿음의 자리를 지키며 계속 바람을 붙이는 그 사람처럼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 불꽃이 타오르는 그 자리를 지킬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차가운 세상 속에서 식어버린 우리의 마음, 그 마음을 안고 주님 앞에 나옵니다. 현실의 무게와 미래의 두려움, 그 재 속에 파묻혀서 우리 안에 주셨던 거룩한 불꽃을 잊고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그 불꽃이 꺼지지 않고 우리 안에 있으니 주님, 이 시간 우리에게 성령의 바람을 불어넣어 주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의 죄들은 다 떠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 사랑, 절제의 영으로 다시 한번 채워주옵소서. 우리 현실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우리 곁에 서서 언제나 힘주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기도의 불, 우리 안에 사명의 불꽃, 그것이 활활 타오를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